국립현대미술관 미술은행의 소장 작품들이 당진 문예의 전당 전시관을 찾아 기획 전시됐습니다. 이번 기획 전시는 번역된 건축이라는 주제로 세 개의 파트로 나뉘어 전시됐습니다. 열두 점이 전시된 일 파트, 건축의 패러다임 구조에서는 건축을 이루는 구조적 특성이 두드러지는 작품을 선보였는데요. 이희섭 작가의 답답한 차이의 반복이라는 작품 등이 전시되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파트, 확대된 건축에서는 건축물의 일부를 확대 표현해 건축의 일부를 특징적으로 표현한 열두 점의 작품을 선보였는데요. 그중 하나인 정정주 작가의 움직이는 빛이 있는 방이라는 작품은 엘이디 모니터를 이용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날이 밝았다가 어두워짐을 표현하며 움직이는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제삼 파트 건축 미감에서는 열두 점의 작품을 선보이며 작가의 상상력과 경험을 통해 재현된 작품들이 전시돼 있었습니다. 베르사유 궁전을 위에서 바라본 듯한 작품과 그물망으로 피라미드 구조물을 만들어 소통이라는 제목으로 전시되는 등 작품에서 작가의 상상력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한편 관람료가 무료인 이번 전시회는 팔월 삼일까지 총 서른여섯 점의 작품들로 전시될 예정이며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관람객들에게 전시물을 설명하는 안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소승섭입니다.